구원받은 자는 세상을 순례로 지나가는 삶을 삽니다. 하나님이 창조하신 나됨으로 너와 함께 어우러지는 삶, 얼마나 성공했느냐, 잘났느냐, 이런 그 조건의 평가에서 자유하고 자기 자신을 누리고 자기 자신 안에서 피어나는 생명을 즐기는 것이죠. 이것을 잘 보여주는 작품이 톨스토이의 신부 세르게이입니다. 이 카자스키라고 하는 남자가 중산층 가정에서 태어나서 사관학교에 들어가요. 그 당시는 이제 그게 성공의 통로니까. 그 사관학교에서 문, 무, 체스의 최우수, 그래서 황제의 눈에 들고 황제가 시종무관으로 점찍고 성공이 개런티되고, 예, 그리고 그 백작 가문의 딸에게 예, 청혼을 해서 결혼도 하게 되어서 신분도 상승하게 되었습니다. 그런데 그 결혼 직전에 파혼을 해요. 왜냐 그러면 그 코르코바 백작의 딸이 열다섯, 열여섯 살 때 황제의 정부였습니다. 그 열다섯 살짜리가 뭘 알았겠어요? 그 알았으면 더 아픔을 품어줬어야지. 파혼하고 수도원으로 들어가 버립니다. 수도원에서도 최고의 수도원장 밑에서 최고의 이 수도를 닦아가지고 그냥 최고의 수도사가 돼요. 그래서 귀부인들과 뭐 예, 어, 젊고 예쁜 미망인들의 유혹이 그치지 않고 한 번은 유혹을 너무 참기 힘드니까 손가락을 잘라서 이기는 바람에 아, 대번에 유명해지고 막 사람들이 몰려들고 이렇게 명성과 성공을 이루자 오히려 허무해졌어요. 그렇게 원하던 성공을 이루었는데도 내면에는 행복이 없으니까. 그러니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정말로 하나님이 있을까? 하나님이 있고 없고는 그 상관이 없는 거예요. 이게 자기 중심에 텅 비어 있는 거예요. 행복한 사람은 하나님이, 어디를 봐도 하나님이 있죠. 하나님이 없다면 이런 신비가 어디서 올까? 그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그 텅 빈 허무 때문에 어이없는 그 중산층 그 상인의 딸과 파괴를 하고, 예, 수도원을 떠납니다. 그리고 사촌, 어릴 때 순진한 친구였던 사촌 파세니카를 찾아가요. 그 파세니카는 남편의 폭력과 그 술중독과 아, 또 가산탕직 이런 것으로 굉장히 어려운 삶을 살고 있어요. 근데 만나봤더니 자기 남편은 병자였다. 내가 하나님의 임재의 통로가 되어 주었어야 되는데 내가 마귀의 통로가 되었다. 그래서 지금 나는 내 이웃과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임재의 통로가 되기를 원하는 삶을 살고 있다 그럽니다. 그 파세니카의 평화에서 이 세르게이는 드디어 하나님과 임재를 만납니다. 그래서 그때부터 순례의 삶으로 들어가죠. 순례의 삶으로 들어가니까 일용할 양식과 같이 순례할 길벗들만 있으면 돼요.
때로는 막 이게 사람들에게 그 모욕도 받고 조수도 받습니다. 그래서 상관 안 해요. 예. 예, 자기가 하나님의 통로가 될 수 있다는 것만으로 기뻐하면서 그때 비로소 성숙해가는 자기 생명을 기뻐한, 이것이 신앙이다. 톨스토이는 우리에게 얘기하는 것입니다.